도청을 가고 싶어 하는 이유가 승진이 좀 빠르다. 실제로 좀 빠른가요?
네, 실제로 좀 빠릅니다.
도청의 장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나요?
일하면서 시야가 좀 많이 넓어진다.
안녕하십니까, 현입니다. 이번에는 최고의 공무원 요리사 우리 수아버님 공무원 주무관님을 모시고 우리 이제 도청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6년 됐습니다.
도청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좀 간략하게 포괄적으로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상의 하다식으로 뭐 단순 반복하고 그런 업무보다는 좀 도 전체를 포괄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기획하는 업무가 많은 것 같고요. 또 이제 국가와 이제 기초자치단체 사이에 또 광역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기초와 국가 사이에 협의를 할 수 있는 그런 통로 역할을 하기도 하고, 또 광역단체 안에 여러 기초단체가 있는데 또 골고루 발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도로를 만들잖아요.
네, 도로.
예, 도로를 예를 들어 보면 국가에서는 뭐 국도를 만들고 광역단체에서는 지방도를 만들고 그리고 뭐 기초단체에서는 시군도라고 있어요.
네.
작은 길들을 만드는데 이렇게 교통 흐름이 원활할 수 있게 또 어느 한 지역 소외됨이 없이 지방도를 구석구석 깔아주는 역할, 뭐 그런 역할들을 이제 광역자치단체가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도로로 예를 들면 그렇게. 그러면 도청 공무원이 되려면 도에서 이제 뭐 예를 들어 경기도, 충청도 이런 그 자체의 시험을 볼 수도 있지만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도 공무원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어요?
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도청으로 바로 들어간 경우인데, 신규 때부터. 이 시험 공고를 보면은 보통 뭐 도 일괄이라 그래서 뭐 10명, 뭐 A시는 5명, B군 5명 이렇게 뽑는다. 이렇게 돼 있어갖고 저는 이제 처음에는 도일괄이, 아, 그러면 도청으로 10명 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도일괄로 <laughs> 이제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10명 중에 다 가는 건 아니더라고요, 도청에.
그쵸, 보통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죠. 네. 네. 그쵸, 그쵸. 네.
예, 10명 중에 뭐 5명은 도청에 가고, 나머지 5명은 또 뭐 시군으로 흩어지기도 하고 하는데, 성적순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뭐 성적도 그 뭐 평가 기준에 있는 것 같고 뭐 다른 요소도 있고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도청에 갈 수 있고 또 뭐 기초자치단체에 내가 가더라도 뭐 도청으로 전입시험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인사교류 같은 거를 통해서도 도청으로 이제 이 도청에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크게는 이제 세 가지가 있네요.
예.
도청에서 시험을 봐서 아예 가든지, 아니면 전입 시험을 봐서 가든지, 아니면 인사교류를 통해서 가든지, 이렇게 세 가지가 크게 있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사실 도에서 기초자치단체로 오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지 않나요?
예. 아예 없지는 않고요. 뭐 예를 들어 고향에 가고 싶은 또 도청 공무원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뭐 있어요? 아, 음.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러면은 사실 이제 산 증인이시잖아요.
네. 네.
기초자치단체에서도 일을 하시다가 뭐 그 광역자치단체로 가셨으니까 차이점이 좀 있어요.
<laughs> 네.
제가 이제 얼핏 듣기로는 이제 뭐 도청이 조금 더 상위 기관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 상위 기관이니만큼 조금 더 분위기도 조금 무겁고 좀 경직돼 있다고 들었는데 어때요?
예. 분위기 같은 경우는 좀 반대인데요. 오히려 기초자치단체보다 조직 문화가 좀 개방돼 있고, 예, 기초자치단체는 그 지역에서 주로 그 지역 사람들만 일하고 있잖아요.
아, 그래요? 음.
그래서 도청은 뭐 여러 지역에서 다 같이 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또 적고, 좀 이제 뭐 조직 문화도 조금 더 개방적이고, 뭐 자기 의견을 뭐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일 자체는 어때요? 일하는 거 업무 양이라든지 뭐 이렇게 아무래도 뭐 다른 시군구를 다 이렇게 포괄해야 되니까 조금 더 뭐 포괄 좀 더 많다고 해야 되나?
네.
좀 더 어때요?
기초자치단체뿐만 아니라 뭐 도청도 그렇고 기초도 그렇고 부서마다 다 다르지만 뭐 저 같은 경우는 도청이 좀 더 일이 <laughs> 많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뭐 아무래도 국가를 상대하기도 해야 되고 뭐 정부 부처들 상대하기도 해야 되고 기초자치단체도 상대해야 되고 또 뭐 좀 민원이 적긴 하지만 민원도 상대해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뭐 업무량은 많은 편입니다.
네. 네. 음, 아, 광역자치단체도 민원인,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민원이라는 게 여기서는 이제 공무원 민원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예, 네.
그 민원이 그냥 민원인을 응대하는 경우도 있나요? 그냥 일반 시민이라든지.
네, 물론 민원인 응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민원이 뭐 기초자치단체만큼 많지는 않지만, 뭐 예를 들어서 기초자치단체는 뭐 간단한 민원, 뭐 우리 집 앞에 쓰레기를 수거 안 했는데 치워주세요.
음, 네.
도로 불법 주정차, 뭐 이런 민원 약간은 단순하고 바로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민원이 많은 반면에, 네, 즉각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민원이 많지만, 도청은 뭔가 뭐 오래되고 고질적이고 네, 고질적인 민원 그런 게 많고요.
사실 우리는 즉각즉각적인 민원이죠. 예.
뭐 10년 이상 이렇게 질질 끌고 온 민원들도 있고, 뭐 집단 민원도 있고, 그래서 민원을 대처할 때 조금 더 좀 세심함을 기울여야 되는 그런 민원들이 좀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많지만 짜잘짜잘하게 이렇게 많고 여기는 좀 긴 거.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우리 집 앞에 도로를 이렇게 내달라 이런 거에 대한 뭐 사실 그런 거 있잖아요. 행정 심판이라든지 이런 것도 사실 도에다가 제출을 하니까 그런 민원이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럼 민원의 강도도 훨씬 세겠어요.
민원이 적지만 강도는 좀 더 셀 수 있다고, 세기도 하죠.
그러면은 사실 이제 주무관님 같은 경우는 이제 9급도 했고 7급도 했으니까 어때요?
네.
하는 일은 이게 좀 다른가요? 하는 일이?
네.
7급으로서는 사실 우리가 이제 생각했을 때 7급은 아주 이제 아 이분은 7급이니까 경력이 좀 돼, 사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분이 7급으로 들어왔어 이런 생각을 안 하고 경력이 좀 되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들어가면 좀 부담될 것 같아요, 처음에.
네. 네. 7급으로 들어가면은 그 아무래도 9급 업무랑 7급 업무랑 다르잖아요. 7급이 맡아야 되는 업무가 조금 더 9급 업무보다 업무 강도도 있고 좀 검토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업무들이 많아서 근데 개인적으로는 나도 신규자이기 때문에 신입인데 어떻게 보면 7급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좀 많이 부담됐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주변에서는 7급이라고 해서 좀 더 기대하는 부분도 있고 업무를 좀 더 빨리 배웠으면 하는 그런 것도 있고 해서 7급으로 들어가면 9급일 때보다 조금 더 부담을 가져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부담을 이제 이겨내야 되잖아요. <laughs> 사실 이제 9급일 때 다.
네, 네,
이게 사실 조금 왜냐면은 이제 어쨌든 뭐 하는 일 본인 업무를 하는 거긴 하지만 상대방이 봤을 때는 이제 조금 아 연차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7급끼리 약간 그런 고충도 있을 것 같아요.
네,
7급 공무원 딱 신규로 임용된 공무원들은.
네. 뭐 동기들 여럿 있지만 다들 그렇게 비슷한 고민들을 하고 있어가지고 뭐 다 9급으로 합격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업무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학습 그런 거를 좀 더 열심히 하고 많은 시간을 투자했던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더 어깨가 좀 무거운, 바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제 거의 차석은 아니지만 뭐 막내는 아닌 애매한 좀 위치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뭐 회사로 따지면은 뭐 대리나 뭐 과장 이렇게 바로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응. 그렇죠.
그에 맞는 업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어깨가 무겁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어깨를 좀 내려놓으시겠죠?
아, 예.
네, 좀. <laughs> 인사 관련 같은 건 어때요? 사실 이제 저희 기초자치단체 같은 경우는 보통 2년에 한 번씩 인사가 돌고 우리는 저희 행정복지센터라든지 사업소라든지 이런 데 좀 순환하면서 근무를 하는데 도청 같은 경우는 사실 도에서만 근무하죠?
네. 네. 아, 도청도 이게 도 본청이 있고 또 별개로 사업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공무원 교육원이라든지
아, 그 저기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그 본청 말고 이제
네. 예, 외청이라고 해서 뭐 사업소들이 일부 있죠.
예.
네.
어때요? 그 비중이?
그래도 한 70% 정도는 뭐 본청에서 일하고 30% 정도는 외청에서 일하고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도청에서 일하면 일반 기초자치단체에 비해서 약간 도청만의 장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나요?
네.
기초자치단체는 이제 한정된 지역에서 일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도청은 이제 여러 개의 기초자치단체가 모인 그런 단체이기 때문에 좀 일하면서 시야가 좀 많이 넓어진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A라는 기초자치단체의 입장도 생각해야 되고 B라는 기초자치단체의 입장도 생각해야 되고 또 지역마다 다 특성이 다른 것도 감안해야 되고 그러면서 좀 시야가 넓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이제 저도 이제 기초자치단체에서 일하면서 도청에 있는 광역자치단체 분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분들이 왜냐면 다른 지자체 분들이랑도 이렇게 업무 협업을 하니까 다른 데는 이렇게 하는데 여기랑 한번 얘기해보는 거 어때?
네, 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긴 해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도청 분들이 아무래도 좀 시야가 넓은 반면에 조금 이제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조금 그런 건 좀 아쉬울 수 있어요.
음,
도청 자체에도 그 자체 사업이 좀 많이 있나요?
네, 그 사업이라는 게 뭐 국가 사업을 도청과 기초자치단체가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 뭐 도청이랑 기초랑 같이 하는 사업도 있지만 도청만의 그런 자체 사업도 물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반대로 이제 도청에서 일하면서 기초자치단체에 비해서 조금 안 좋은 점도 있나요?
예. 도청은 민원인을 상대할 일은 적지만 반대로 또 공무원을 좀 상대해야 할 일은 좀 많이 있어요. 뭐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뭐 기초자치단체 공무원을 상대하기도 해야 되고 뭐 국가직 분들이랑도 상대해야 되기도 하고 그런데 뭐 한 업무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자료 제출 요청을 했는데 뭐 10개 기초자치단체 담당자들이 다 제맘같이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laughs> 꼭 이제 늦게 제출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예 뭐 제출 안 하시고 그러면 전화해 보면은 연가 가셨다.
아, 몰라. 아,
어, 그런 게 있었네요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 공무원들을 상대하는 일이 조금 뭐 기초자치단체보다 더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기초자치단체 소속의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제 저희가 봤을 때 그러니까 정부 부처에서 어떤 사업이 내려오면 도청을 항상 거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사실 저희도 이제 읍면동이나 이런 데 <laughs> 자료를 받아야 되고, 받아서 여기서 드리면 여기서 또 다 받아서 드리고 저기서 또 받아서 하니까 이게 사실 저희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그렇죠. 예.
이런 <laughs> 민원인들이, 그러니까 민원이나 이런 것들이.
네.
그래서 참 위에, 그러니까 읍면동에 있을 때나 아니면 저도 잘 모르죠. 여기의 입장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거기서만 겪는 고충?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또 기초자치단체 생활도 해봤기 때문에 조금 그 상황에 대해서 많이 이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화 안 내고?
네, 화 좀 덜 내고.
아, 내고.
<laughs> 네.
네. 그러면 지자체에서 사실 우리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도로 가시는 분들은 사실 처음에 아예 발령이 나는 게 아니라 파견식으로 이렇게 나잖아요.
예, 네, 네,
그 파견 가는 사람들은 어때요? 거기서 내부적으로 느꼈을 때 저희는 이제 다른 시군에서 오면은 아 약간 처음에 이방인 같은 약간 이런 느낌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광역단체는.
아니요, 딱히 이방인이라고 느끼진 않고요. 왜냐면은 파견 오시는 분들은 당연히 뭐 전입이 예정돼 있다고 해야 되나?
음, 네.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다 우리 식구라고 생각하고 이런 마음을 갖고 상대를 하죠.
이상적으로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아, 진짜로. 아, 그러면 사실 근데 광역자치단체는 다 이렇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섞여 있으니까 그냥 어느 한쪽이 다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니까 조금 더 그런 분위기가 있을 수 있겠네요.
예, 진짜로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저번에도 다뤘던 얘기 중에 하나가 비상근무에 대한 부분도 있었거든요. 사실 기초자치단체 같은 경우는 비상근무 굉장히 많잖아요.
아, 네. 네, 네.
아시겠지만 광역은 어때요?
광역은 비상근무가 물론 기초보다는 적습니다. 기초자치단체는 제가 일할 때만 해도 뭐 조류독감이라든지 뭐 구제역이라든지 그런 게 퍼질 때면은 뭐 비상근무 나가기도 하고 봄철에 뭐 산불 많이 나니까 산불 근무를 나가기도 하고 또 여름에는 또 행락철이라고 해서 뭐 계곡이나 뭐 해수욕장을 순찰하기도 하고 그럴 때 광역은 뭐 그렇게 많이 하진 않고요.
네.
뭐 공무원 시험을 본다거나 이럴 때 시험 감독관으로 이렇게 나간다거나 뭐 그런 제가 이렇게 <laughs>
음. 아, 그런 게 비상근무예요? 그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재해나 재난에 대한 비상근무는 없어요.
아 그렇진 않고요. 뭐 당연히 재해나 재난 부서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비상근무 되게 많이 하시고 그럴 때마다 뭐 예를 들어서 큰 산불이 나가지고 모두가 동원되어야 될 때 그때는 당연히 도청 공무원들도 지원을 나가기도 합니다.
네. 아, 그 예를 들어서 A시에 산불이 나면 도청 공무원들도 나오셔서 같이 이렇게 재해재난에서 같이 나오셔서 같이 그러면
네. 예, 그런 경우도 있죠. 네.
그때 안 나오던데.
예, 저는 안 갔습니다.
<laughs> 출퇴근이나 이런 건 어때요? 네.
출퇴근도 뭐 당연히 뭐 9시 출근이면은 9시부터 18시까지 일을 하잖아요. 보통 공무원들은.
네.
그러면 뭐 8시 40분쯤, 45분쯤 출근해서 뭐 10분 정도 준비하고 이제 일 시작하고 6시가 되면은 이제 퇴근송이 나와요.
네. 저희랑 똑같네요.
그러면 <laughs> 이제 다들 내심 이렇게 퇴근을 준비하는 소리가 이렇게 슥싹슥싹 들리기도 하고 뭐 퇴근도 자유롭게 합니다.
음.
뭐 자기가 뭐 야근을 해야 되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뭐 당연히 출퇴근은 자유롭습니다.
네. 음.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보통 지자체 입장에서 그냥 일반 기초자치단체 입장에서는 도청을 가고 싶어 하는 이유가 사실 가장 큰 이유는 승진이 좀 빠르다.
네, 네, 예, 예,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얘기만 들었으니까 실제로 좀 빠른가요?
네, 네, 실제로 좀 빠릅니다.
왜 거기가 좀 빠르죠?
일단은 기초자치단체보다 규모도 훨씬 크고 그 규모에 따라서 뭐 군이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군은 이제 여러 개의 과가 있지만 그 과를 통솔하는 국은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도청은 뭐 여러 개의 국도 있고 그러면 이제 국장이라는 자리가 생기기 때문에 국장은 뭐 보통 3급이나 뭐 4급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많아지면서 승진도 좀 빨라지고 또 지자체보다 내가 올라갈 수 있는 한계도 더 높기 때문에 승진이 좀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음, 네. 그럼 보통 이제 도청 공무원분들은 저희 이제 지자체 공무원분들 같은 경우는 6급 퇴직을 많이 하시고 5급 퇴직도 하시는 분들이 있고 잘 하면 이제 4급 퇴직, 이제 국장님 퇴직 하신 분들 4급 퇴직 하신다고 하고 하니까 도청 같은 경우는 어때요?
네. 네.
보통 그러면은 저희보다 한 급수가 높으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한 급수씩 좀 높아갖고 보통은 5급, 뭐 4급에서 퇴직도 하시고 뭐 높이 올라가신 분들은 3급으로도 퇴직을 하시고 예, 한 단계씩 좀 높은 것 같습니다.
어 3급 퇴직 하시면 3급 퇴직 하시면 좋으시겠어요.
네, 그러시겠네요. 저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laughs> 예. 아니, 근데 제가 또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7급으로 사실 임용이 되셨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7급이랑 9급 월급이랑 어때요?
네.
이게 사실 이제 호봉 표현은 사실 저희가 대충 알지만 실제로 받는 금액이 좀 차이가 많이 나나요?
차이가 저는 뭐 조금 느꼈어요. 예를 들어 9급 들어갔을 때는 보통 처음 들어가면 실무수습이라 그래서 실제로 그 급수에 맞는 월급보다 조금 적게 받잖아요.
네. 네. 네.
근데 9급으로 처음 들어가서 이제 월급을 받는데 한 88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laughs> 진짜 88만 원 세대가 됐구나 뭐 이런 좀 자괴감도 들기도 했는데 이제 7급 시험 합격하고 첫 달 이제 그때도 실무수습이니까 월급을 받았는데 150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네. 어. 아, 호봉 차이도 사실 뭐 1년 근무를 안 하셨으니까 크게 차이 안 나는데 150만 원이면 진짜 많이 차이 나요.
네, 호봉.
거의 두 배네요?
네, 근데 이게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제 기준으로는 그렇다.
네.
예, 말씀드립니다.
차이가 진짜 많이 나네요.
네,
도청 공무원을 꿈꾸시는 우리 수험생분들이나 그 도청 전입을 꿈꾸시는 그 주무관님들을 위해서 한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뭐 기초자치단체도 조금 있어봤고 광역자치단체에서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인 성격에는 광역자치단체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업무도 이렇게 기획하고 뭐 그런 업무들도 많아서 그런 게 더 마음에 들었고 수험생분들에게는 도청에 이제 오고 싶으시다면은 조금 더 <laughs> 좋은 성적으로 합격할 수 있게 공부를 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뭐 다른 주무관님 분들도 전입시험이라든지 인사교류라는 뭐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회들을 잘 활용하시면은 뭐 도청에서 함께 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청에서 만나요.
네, 도청에서 만날까요?
<laughs> 예. 아, 예.
<laughs> 오시겠어요?
<laughs> 도청 공무원 꿈꾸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또 다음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